모국을 떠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우리 교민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새해를 맞아 소통과 화합의 장이 열렸는데요. 먼저 독일에 뿌리내린 이민 일 세대들의 새해맞이 큰잔치 현장 함께 가보시죠.
쪽 찐 머리에 곱게 한 화장, 단아한 한복을 입고 부채춤 공연이 한창입니다. 조금은 서툴고 몸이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지만 진지함만큼은 여느 예술가 못지않습니다. 프랑크푸르트 교민들이 한국의 날 문화대잔치를 열었는데요.
오랜만에 친구분들도 만나고 또한 그동안에 소원했던 분들도 초대를 해서 그런 행사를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.
오십여 년 전 파독 광부와 간호사로 독일 땅에 건너온 이민 일 세대들이 주축이 됐는데요. 오백 석 좌석이 다 채워질 만큼 교민들의 큰 호응을 이끌며 우정과 화합의 자리로 성장했습니다. 뉴질랜드 오클랜드에 위치한 성베드로 특수학교. 이곳에 첫 졸업생을 위한 잔치가 열렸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장애아동 여덟 명으로 문을 열었는데 십오 년 만에 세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게 됐습니다.
우리 학교가 첫 졸업생을 배출한 데서는 아주 뜻깊고 다른 학교와 달라가지고 약간 불안도 하지만 얘네들이 그만큼 우리 교육 과정에서 성장해서 나가는 거라서 일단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뜻깊은 졸업식이 될 것 같습니다.
졸업장 수여는 물론이고 다양한 공연의 연극까지 첫 번째 졸업식을 기념하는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.
졸업해요?
네!
졸업식을 했는데 어, 소감이 어때요?
좋았어요.
그 선생님이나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?
좋아요. 행복하세요.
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?
음.
뭐 말해봐 보세요.
좋았어요. 사랑해요.
뉴질랜드에서 유일한 장애인 한인 학교를 십오 년 만에 떠난다는 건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에게 그 의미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
십오 년을 여기를 다녔죠. 이 학교에서 성장을 했습니다. 일단 뭐 장애인 부모들이 학교를 졸업할 때 에, 가지는 감정이 아마 복잡할 거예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이 안에서, 어, 이제 함께 이렇게 정도 나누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또 한국 문화 안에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어서 그게 굉장히 큰, 아, 이렇게, 아, 도움이 됐고 힘이 됐거든요.
이번에 졸업생 세 명을 제외하면 이제 약 열 명의 학생이 학교에 남아있는데요. 자원봉사자도 부족하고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십오 년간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만들어온 특수학교. 학생들은 졸업을 하더라도 이곳에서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.
한국인만의 정서를 같이 나누고 또 함께 이렇게 어, 만들어가는 공동체가 있다라는 게 동건이한테도 그리고 또 다른 한국 장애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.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공동체, 속해 있는 공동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요. 함께 나갈 것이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.